안녕하세요, 보은맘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루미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미 인형 사이즈는요. 자, 보시면 약 8cm 조금 넘게, 약 9cm 정도 되는 크기의 루미 인형이고요. 제가 사용하는 실은 줄리엣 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초보자용에게는 적당하지 않아요. 얇기 때문에 요 실 말고 갖고 계신 실을 사용해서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은맘과 동일한 사이즈로 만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글 하단에 줄리엣 실 구매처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들어가셔서 색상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전 줄리엣 실로 설명을 할 거고, 코바늘은 레이스예요. 레이스 2호 바늘 사용을 해서 제가 루미 인형 만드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팔을 만들어 볼 거예요. 팔은 줄리엣 실 기준으로 색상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연한 살구색 실을 준비하시고요. 팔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가운데 손가락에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주세요. 두 번 감으셔도 되고요. 저는 한 번 감고 이제 매직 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늘을 이 링 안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감아서 이렇게 한번 빼주세요. 되셨죠? 그 다음에 기둥코로 사슬 하나 해주세요. 자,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매직 링 안에 짧은뜨기 6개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자, 6개를 하시고 요 끝부분은 잡고요. 그 다음 이 남은 꼬리실을 바짝 잡아 당기셔서 이 안에 구멍을 막아주시면 됩니다. 구멍이 보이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첫 코 자리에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첫 코 자리를 잘 못 찾는 분들은 뒤로 카운트해서 6번째 하시면 되고, 아니면 첫 코, 이 첫 번째 짧은뜨기를 하고 단수링이나 실로, 짜투리 실로 표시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첫 코 자리가 여기 잘 보이거든요. 여기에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바늘을 넣어서 첫 코에 바늘 이렇게 하트 모양이 다 들어가도록 넣은 다음에 감아서 빼시고 또 바로 빼주시고 이렇게 빼뜨기 했습니다. 그랬더니 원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자, 2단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짧은뜨기 6개를 했기 때문에 총 6코가 만들어지죠. 이 6코 빼뜨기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항상 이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다음 단 넘어가기 전에 기둥코로 사슬을 하나만 해주세요. 사슬 하나. 그런 다음에 빼뜨기 했던 자리, 요 자리 보이시죠? 실이 이렇게 걸려져 있는 자리, 거기부터 바늘을 넣어주시고 짧은뜨기 6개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개를 하면 편물이 이렇게 안으로 말리죠. 자, 이렇게 안으로 말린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약간 꽃 모양처럼 나오죠. 이 부분이 겉으로 나올 수 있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또 첫 코 자리를 찾아서 빼뜨기 하시면 되는데, 보통 처음 인형을 만드시는 분들은 여기 빼뜨기 자리까지 코로 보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짧은뜨기를 더 진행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코가 아니에요. 빼뜨기를 한 자리이기 때문에 코로 보지 않고 여기는 공간이 넓어 보이지만 건너뛰시고 그 다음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좀 잡아가면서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자, 요 안에 실은 잘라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2단까지 지금 완성이 됐고요. 3단부터는 노란색 실이기 때문에 실을 자를게요. 자, 빼뜨기까지 한 상태에서 잘라주셔야 돼요. 자, 빼뜨기 하고 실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꼬리실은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이제 색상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빼뜨기 자리 보이시나요? 이렇게 실이 끝나는 지점, 여기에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노란색 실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나는 실과 이렇게 중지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새로 시작된 실, 요 두 실을 뒷부분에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새로운 실을 끌어와서 이렇게 고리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기둥코를 세워주시면 돼요. 기둥코는 동일하게 사슬 하나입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요렇게 새로운 실이 걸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뒤에 실은 살짝씩 잡아당겨 주셔야지 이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자, 다음 단도 동일하게 짧은뜨기 6개를 할 거예요. 자, 빼뜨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빼뜨기 자리부터 바늘을 넣어 주시고, 이 두 실은 나중에 돗바늘로 마무리 하셔도 되지만 저는 같이 이렇게 안고 뜨는 게 편해서 이렇게 바늘 위로 올려서 같이 뜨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떴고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었죠. 그리고 이 두 실을 바늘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또 짧은뜨기 두 개 했습니다. 두 개까지만 해도 풀리지 않아요. 자, 세 개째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짧은뜨기, 네 번째 짧은뜨기, 다섯 번째 짧은뜨기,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 짧은뜨기 해주시고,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여기가 지금 또 빼뜨기 자리죠. 빼뜨기 자리에 뛰어넘고 첫 코를 찾아서 빼뜨기 하시면 돼요. 되셨죠? 그런 다음에 이 두 실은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6단까지 떠주시면 되고요. 한 단만 더 뜨고 팔 설명은 마무리할게요. 자, 기둥코로 사슬 하나 더 올려주시고 빼뜨기 자리부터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하나, 둘, 편물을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개 짧은뜨기 했고요. 또 이렇게 편물 돌려서 이 자리는 이제 빼뜨기 자리인 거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자, 이렇게 해서 두 단을 더 떠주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팔은 총 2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 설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